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아버지 집에 잘 오셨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사람, 올해 말씀의 주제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사람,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지난주까지 이제 네 사람을 살펴봤습니다. 이들의 차이점들은 우리가 다 살펴봤어요. 근데 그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은 뭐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못 된다는 것이에요. 조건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자격이라는 조건을 갖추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그들이 어떤 자격이라든지 조건을 갖춰서가 아니에요. 그 모든 것들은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이고 긍휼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그들의 인생과 그들의 인격과 그들의 삶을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은혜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은혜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믿음이 큰 사람은 나오고 믿음이 적은 사람 못 나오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 같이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으로, 믿음 있는 사람으로 우리 주님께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 또한도 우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사람, 오늘은 마지막 사도 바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사도 바울하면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의 옛 이름은 사울, 큰 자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죠? 그 사람이 얼마나 큰 자입니까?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다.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다. 성경에 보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이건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아주 최고라는 거예요. 예. 쉽게 얘기해서 금수저 중에 금수저라는 것이에요. 누가 뭐라고 그러더라도 그의 가문, 그의 학식, 그의 배경 모든 것들을 비교하더라도 다른 사람과 뒤처지지 않고 뛰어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 사도 바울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됐습니까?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리스도인을 박해했어요. 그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되 공문서를 가지고 그들을 갖다 결박하고 그들을 다 쫓아내겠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그의 사도 바울의 인생을 봤을 때 두 가지의 큰 사건이 있었어요. 물론 굵직굵직한 여러 가지 사건이 있지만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봤을 때 두 가지의 큰 사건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 오늘 우리가 본문 읽은 광풍 사건이에요. 또 다른 사건은 그 이전에 사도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 뭡니까? 회심했을 때 뭡니까? 다메섹 도상의 사건이라고 할 수 있어요. 빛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을 만나고서 그는 사울이 아닌 바울의 인생, 자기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닌 하나님을 위한 삶, 복음을 위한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의 개종으로 말미암아서 그는 이방인의 사도로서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택한 복음의 그릇으로서 귀하게 쓰임 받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의 마지막 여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요. 사도행전 보면 그 앞에 모든 내용들이 다 나와 있지만 사도행전 27장과 28장에 보면은 이제 바울의 마지막 삶의 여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여정이 순탄하면 좋은데 순탄하지 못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큰 광풍을 만납니다. 험난한 항해가 될 것이라는 바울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백부장과 선장과 선주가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아요. 11절 말씀에 보면 백부장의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으면 이 겨울을 지나서 딴 날에 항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은 지금 항해를 하면 큰 문제가 일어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나 바울은 죄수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백부장은 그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오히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항해해도 되겠습니까? 예, 순풍에 돛단 듯 잘 항해할 것입니다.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배를 띄워서 로마로 갑시다 라는 것이에요. 바울을 포함한 276명이 태운 배는 순풍에 돛단 듯이 처음에는 순조롭게 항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 갑작스럽게 광풍을 만났어요. 미친 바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성경은 그걸 뭐라고 얘기하나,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울이 만난 일행의 유라굴로라는 광풍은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우리 인생의 모든 어려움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것이 건강이 될 수 있고요, 가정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직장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삶의 곳곳에 어려운 모든 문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뭐냐? 우리 인생에 만나는 광풍, 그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해요. 두 번째는 그 광풍을 만난 사도 바울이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나아가느냐, 바울의 인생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유라굴로 광풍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의미는 뭐냐? 저를 한번 따라했습니다. 인생이 항상 순조로운 것만은 아닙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선장과 선주와 백부장이 이 모든 말을 듣고서 우리 항해합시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제일 처음엔 괜찮았어요. 13절 말씀에 보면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뜻을 이룬 줄 알고, 이게 뭐예요? 아, 내 뜻대로 잘 되고 있구나. 내 생각대로 잘 되고 있구나. 아, 인생이 순조롭네. 인생이 아름답네. 잘 지내고 있네. 근데 그 밑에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얼마 안 되어. 14절 말씀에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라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에 항상 순풍에 돛단 듯이 안전하고 기쁘고 즐거운 것만 느껴질 때 있어요. 그러나 우리 인생을 여러분 생각해야 돼요. 우리 인생은 항상 순조로운 것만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내 건강이라든지 내 지위라든지 내 모든 것들이 마치 영원할 것처럼 생각합니다. 착각하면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마치 인생의 순풍에 돛단 듯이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럼 오늘 말씀의 광풍에 빗대어 본다 그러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일어날지 그것은 아무도 장담하지 못해요. 건강할 때, 인생이 잘 풀릴 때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모습은 뭐냐? 언제든지 인생의 광풍, 어려운 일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겸손해야 돼요. 겸손한 모습은 뭐냐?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믿음 가운데 나아갈 때 그게 뭡니까? 인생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회 주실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건강 주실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실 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꼭 기억하고 더욱더 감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십니다. 인생의 순풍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바울이 순조롭게 항해한 것이 뭡니까? 그들은 순조롭게 항해한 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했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자신의 뜻을 이뤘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셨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그 모든 것들이 진행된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다. 근데 그게 일이 꼬여요. 그게 잘 안 돼요. 역으로 됩니다. 고난이 찾아옵니다. 역경이 찾아옵니다. 그럼 뭐라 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지 않는 것 같다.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벌이고 하나님의 저주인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바울이 만난 유라굴로라는 광풍의 영적 의미는 뭐냐? 모든 것이 순조롭게 우리 인생 가운데 잘 진행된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귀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에요. 어떤 일이 역경을 만났다고 해서 그것 또한도 저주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인생의 순풍을 만나면 순풍 만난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혹시 인생의 역풍을 만나면 그것 또한도 하나님께서 또 다른 뜻이 있다는 것을 나는 잘 이해하지 못하지만은, 내가 분명히 알 수는 없지만은 분명히 나를 만드시고 내 계획을 세우시는 그 하나님께서 분명히 인생의 역풍을 만나게 하신 특별한 뜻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발견하고, 인생의 역풍 또한도 하나님의 저주와 하나님의 벌이 아닌 하나님의 큰 뜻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유라굴로 광풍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영적 세 번째 의미는 뭐냐? 저랑 한번 해서 인간은 너무나 연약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지 않았지만 사실은 27장 말씀을 다 읽어봐야 되는 것이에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18절 말씀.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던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들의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집에 가서 나중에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의 일행이 광풍을 만나서 배를 조종할 수 없게 되자 그들이 처음 한 행동이 뭐냐? 오늘 말씀 가운데 18절에 보면 사공들의 짐을 바다에 풀어버렸다. 여러분, 이것은 배의 쓰레기가 아니에요. 그렇죠? 이 어려운 때, 힘든 때에 무엇을 버렸을까요? 자기가 갖고 있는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것을 버렸다는 것이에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사흘째 되던 날에 배의 기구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배의 기구가 뭡니까? 노젓는 것이라든지 구명정이라든지 그 모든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것이 없으면 배를 조종할 수 없는 건데 얼마나 힘들었으면, 얼마나 위험했으면, 얼마나 절박했으면 배가 침몰될 위기를 해서 자기 모든 것들, 배의 기구까지 버리게 되었을까. 근데 계속 풍랑이 계속되자 더 심해졌어요. 20절 말씀에 보면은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갖다 다 바다에 던졌습니다. 그 마음이 어떨까요? 허망하겠죠. 배의 기구 또한도 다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다. 이게 뭐예요? 쉽게 얘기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했다는 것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노력, 내가 할 수 있는 기도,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했다는 것이에요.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다 포기하고 절망하고 에라 죽어버리자, 바다에 뛰어버리자, 그렇게 될까요? 성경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아요. 그 다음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유라굴로의 광풍을 만났을 때 힘듭니다. 눈물 짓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이것이 내 인생의 끝처럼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행동이 중요한 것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과 믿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다 내가 노력을 하고 뭘 하고 다 했는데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된 게 하나도 없어요. 에라 모르겠다. 그냥 될 대로 인생을 살자. 그것은 믿음이 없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 마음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그러면 절대로 그렇게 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고 능력의 말씀이고 우리의 인생을 붙잡아 이끌어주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은 그렇지만 믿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성령이 있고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이후의 모습으로 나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 예수 이후의 모습은 뭐냐? 오늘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다 함께 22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오늘 말씀은 우리가 그냥 이 말씀을 그냥 읽으면은 사도 바울이 죽음 앞에서 두려움 앞에서 당당히 서서 이런 얘기를 했구나. 참 나도 사도 바울 같은 믿음을 가져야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거 시 공간을 갖다 자세히 보면은 이거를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늘은 칠흑같이 어둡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칩니다. 배가 심하게 흔들립니다. 여러분 배멀미 한번 해보셨죠? 저는 옛날에 저 흑산도 갈 때 배멀미를 한번 심하게 한 적이 있어요. 예. 이 정도는 괜찮겠거니 생각해서 멀미약을 안 먹었어요, 사실은. 예. 갈 때는 괜찮았어요. 근데 올 때도 괜찮거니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전날 풍랑이 일었어요. 흑산도 같은 지역, 섬 지역은 풍랑이 일어나면 3일 동안을 갖다 옴싹달싹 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3일 동안 옴싹달싹 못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이제 풍랑이 해제되고 어느 날이 되어서 이제 배를 탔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괜찮겠거니. 제가 그 전에 왔던 길을 생각하고 갈 때도 괜찮거니 생각했거든요. 그때는 풍랑이 일지 않았거든요. 근데 갈 때 풍랑이 일으니까 어지러워 죽겠는 거예요. 이게 어지럼증이 생기니까 모든 것이 잠도 안 와요. 모든 것이 다 뒤져지는 거예요. 막 거꾸로 막 뒤집혀지는 것이에요. 화장실 가서 제가 몇 번씩이나 변기를 잡고 오바이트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이게 낫지 않은 거야. 끝까지 끝까지 고생하다가 정말로 힘든 기억이 제가 흑산도 간 기억이 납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자신의 몸을 가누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어떻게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을까? 그것은 뭡니까? 사도 바울은 보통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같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 저를 한번 따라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말만, 주위에 있는 사람만, 세상의 말만 듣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믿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세상의 말도 듣고 주위의 사람들 말도 듣고 여러 가지 말도 경청하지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세워서 경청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사도 바울이 그런 어려움 가운데 심한 가운데 담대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보다 바울의 믿음이 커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물론 바울의 믿음은 뛰어나죠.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는 그런 말씀이 없어요.
바울이 우리보다 믿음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는 풍랑 가운데서 어려움 가운데서 이제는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아무런 손상이 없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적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사도 바울 또한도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그 또한도 그 풍랑 속에서, 그 아우성 가운데서, 파도 소리 가운데서 뭡니까? 안심하라. 하나도 문제가 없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차이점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풍랑 가운데 아우성 소리를 듣습니다. 파도 소리만 듣습니다. 풍랑이 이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풍랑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모든 것들을 봤다고 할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가운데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누군가는 유라굴로라는 광풍의 인생을 만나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아야 될 것은 내가 믿음이 있으니까 이 모든 것들을 잘 극복했다, 그것 또한도 교만이에요. 중요한 것은 뭐냐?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나를 붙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이 나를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줄 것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 바울이 누군지를 분명히 알았어요. 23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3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여러분, 내가 속한 바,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바울이 어디에 속했다고요? 하나님께 속했다는. 어디에 속했다고요? 하나님 나라에 속했다는. 바울의 현실적인 상황을 보면은 아까 시공과 공간을 본다 그러면 뭡니까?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계속 일고 있습니다. 구원의 여망마저 없었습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담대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 바울이 어떤 신분이에요 지금? 왕 같은 신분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로마에 엠베서더 대사로 가는 게 아니에요. 복음의 대사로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니까, 하나님 말씀 믿는 사람이니까, 아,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지만은 하나님의 정권 대사로서, 복음의 대사로서, 이방인의 대사로서 지금 로마의 복음을 전해야지. 그럼 죽을 수가 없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깊이 들어간 바울의 신분은 지금 뭡니까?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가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신분은 뭡니까? 쇠고랑을 차고 있어요. 죄수의 신분으로 나아가는 것이에요. 누가 보더라도 그곳에서는 영향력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영향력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 담대히 서서 두려워하지 마라, 겁내지 마라, 이거 금방 잔잔해질 것이다, 이 미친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누가 보더라도 바울이 그런 말을 했을 때 그 말을 믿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렇게 담대하게 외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자기 자신이 지금 육신으로는 얽매여 있지만은, 쇠고랑에 차고 있지만은 뭡니까? 자기 자신의 신분, 자기 자신의 소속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바울은 알았기 때문에 그들 앞에서 담대하게 고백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 세상을 두 가지의 사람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에요. 성경에는 그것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너희는 하나님께 속했다. 그 때문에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에 기울인다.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 너희들의 시민권은 하늘에 속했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아야 된다. 성경 곳곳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곳곳은 우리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거듭거듭해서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 대표적인 샘플이 바로 이스라엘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70인을 부르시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은 민족 가운데 태어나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이스라엘 백성들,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 저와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 사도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적나라하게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속해 있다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모든 것을 추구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또 우리랑 잘 맞지를 않아요. 마치 우리가 큰 옷을 입었을 때 맞지 않은 것과 같은 것이에요. 아니면 꽉 끼는 옷을 입었을 때 불편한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미 영적으로 거듭난 자녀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영에 속한 사람이고 하늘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야 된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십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의 얘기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말씀, 오늘의 제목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하나님을 얼마나 믿었습니까? 목사님, 믿었으니까 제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지요. 그렇습니까? 그렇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대답을 하겠습니다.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셨습니까? 아, 목사님, 제 인생 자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바라면서 동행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자녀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있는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세상의 지위를 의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질을 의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밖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나갔기 때문에 그가 그 맡겨진 귀한 사명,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명 또한도 감당할 수가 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우리는 다 부르심에 응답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후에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는 결국에는 뭐냐? 사명감이에요. 그 부르심의 응답 자체가 사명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근데 그 사명이 막 흔들려요. 세상 가운데 나갔을 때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저것도 맞는 것 같고 이게 기준이 막 왔다 갔다 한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럴 때마다 나의 사명을 갖다 분명히 잡고 나갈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25절 말씀, 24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시작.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거기에 두 가지의 중요한 줄이 있는데요. 하나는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다. 또 하나는 뭐냐? 다 내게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잠깐만 띄우시겠습니까? 첫째는 뭐냐? 가이사 앞에 서야 되겠다는 것이에요. 이걸 갖다 쉽게 얘기하면 뭡니까? 너 죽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지금 풍랑이 이렇게 심하게 일어나는데 너 죽지 않는다. 걱정하지 마라. 너가 이방인의 사도로서, 너가 사명자로서 끝까지 로마에 가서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할 것이다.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증거할 것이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 내가 다 내게 주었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다 내게 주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바울은 죄수의 신분이에요. 그 배에는 276명이 타고 있습니다. 백부장과 군인들과 선장과 선주와 선원들과 그 밖에 다른 사람들도 타고 있었겠죠. 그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은 늘 이야기했듯이 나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을 갖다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한다 그러면 나로 인해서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에요. 나의 선한 영향력, 복음의 영향력, 사랑의 빚진 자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 복음과 사랑의 빛을 전해야 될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에요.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이 사명자로서 그 모든 역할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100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효자동교회의 귀한 사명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더 깊이 생각하시고 그 뜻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고백을 하겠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명자의 모습이고 사명 따라 사는 복된 자녀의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효자동교회 100년의 귀한 역사를 통해서 우리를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하나로 묶어준 것은 바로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이 땅 가운데 사명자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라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셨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은 우리의 환경과 처지 여건에 따라서 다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그 부르심에 응답하면은 그것이 곧 영광이고 그것이 곧 사명이고 그것이 하나님께 기쁨 돌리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가정에서건 직장에서건 사업장에서건 삶에서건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며 나아가는 바울과 같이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